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여기어때 채널의 아나운서 이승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완벽한 생활 인프라와 우수한 교육 환경, 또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과 파격적인 계약 조건까지 더해져 실거주는 물론 투자하기 더없이 좋은 입소문 좋은 현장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요. 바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입니다. 우선 해당 사업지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려보자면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 707-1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4층부터 지상 29층까지 7개 동 총 724세대 조성과 함께 한신공영에서 시공하는 1군 브랜드 일반 분양 아파트로 2027년 12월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선호도가 가장 높은 중소형 평형대 75 타입과 84 타입 두 가지 평형대 다양한 타입으로 공급 중에 있고요. 맞춤형 구조에 가까운 특화 설계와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그럼 시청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 가격과 계약 조건에 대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는 30평형과 34평형 구조 모두 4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타입과 층에 따라서 분양 가격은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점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 조건은 평형대 상관없이 계약금 단 1,000만 원만 납부하시면 희망하시는 동호수 선택은 물론 입주 시까지 추가적인 비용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5월부터는 분양권 전매 또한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가 왜 이렇게 입소문이 좋고 왜 선택을 하셔야 하는지 프리미엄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수한 교통 프리미엄입니다. 단지 주변 다양한 버스 노선을 시작으로 지하철 1호선 덕계역과 인접해 있으며 서울 강남까지 20분대로 이동 가능해질 GTX 신호선 덕정역과는 단 한 정거장이면 닿을 수 있어 많은 수혜가 예상되는 아파트입니다. 또 서울 지하철 7호선 옥정역 역시 내년 개통 예정에 있어 향후 더 빠르고 보다 다양한 대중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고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와 서울 양주고속도로 등을 통해 수도권 어디로든 이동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이어 두 번째 프리미엄은 최고 수준의 교육 환경과 완벽한 생활 인프라입니다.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주변으로 도보 통학이 가능한 덕산초등학교와 덕계중학교 그리고 덕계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안심학군 밀집 지역으로 덕계역 일대의 학원가와 덕계도서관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 특히 단지 내 종로엠스쿨 입점이 확정되면서 교육만큼은 해당 지역 내 최적화된 단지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생활 인프라 또한 상당히 훌륭한데요. 이미 완성된 양주 신도시의 다채로운 인프라는 물론 도보거리에 위치한 회천 신도시의 생활 인프라까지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생활권의 입지로 쇼핑과 문화시설들을 근거리에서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해당 지역을 대표하는 덕계근린공원이 인접해 있어 가벼운 산책이 가능하고 단지 내 도락산과 연계되는 둘레길을 조성하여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프리미엄은 다양한 개발 호재 프리미엄입니다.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가 들어서게 될 회천지구는 무려 2만여 세대가 넘는 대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 중에 있어 신흥 주거지로 확실하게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경기 북부 단일 최대 규모로 조성 중에 있는 도시첨단 산업단지 양주 테크노밸리가 인접해 있어 미래 가치가 확실하고 고용 창출에 따른 직주 근접의 수요도 풍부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프리미엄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프리미엄은 최고급 수준의 인테리어와 명품급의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세대별 내부는 우물형 천정고 시공으로 넓은 공간감과 개방감을 누리실 수 있고요. 일군 브랜드 한신공영만의 특화 평면 설계로 고급 주택에서나 만나볼 수 있던 고품격의 세련된 인테리어까지 더해졌습니다. 또 사업지 주변 노후된 아파트에서 만나볼 수 없던 최고급 수준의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 또 어린 자녀를 위한 작은 도서관, 키즈룸 등 품격 높은 생활을 위한 배려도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자재비와 인건비, 건축비들이 급상승하고 있고 6월부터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의무화가 본격적으로 시행 예정되어 있어 분양가 상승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는 합리적인 분양가뿐만 아니라 수도권 그 어디에서도 만나볼 수 없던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해당 현장 꼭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그럼 유니트 영상 이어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지금부터 전용 면적 84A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대 구성은 침실 3개와 욕실 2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포베이 구조로 맞통풍이 우수하며 채광과 환기성 또한 뛰어난 구조입니다. 그럼 전용 면적의 84A 타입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현관에 들어와 봤는데요. 현관부터 모던함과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에는 온 가족의 신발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이 고급스러운 신발장을 보실 수 있고요. 하부도 살짝 띄어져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일상화들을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현관 창고인데요. 보시다시피 깊고 넓은 공간감이라 운동용품이나 캠핑용품처럼 부피가 큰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본격적으로 세대 내부로 가보시죠.
자, 이렇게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세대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현관 바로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곳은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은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이 듭니다. 가장 안쪽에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거울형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공용 욕실 확인해 보셨고요. 다음으로는 공용 욕실 바로 옆에 있는 첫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공간은 자녀방이나 서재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는 공간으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넉넉한 공간이 마련돼 있고요. 반창호가 시공돼 있어서 자녀의 안전은 물론 채광과 환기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앞쪽을 보시면 붙박이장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이 옷부터 가방, 침구류까지 한 곳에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침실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 침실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번엔 두 번째 침실로 들어와 봤습니다. 두 번째 침실 역시 보시는 것처럼 자녀방으로 꾸몄고요. 역시 창을 통해 채광과 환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취미방이나 운동방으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침실 맞은편 공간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장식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예쁜 와인잔이나 그릇을 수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벽체를 세워 또 하나의 방인 알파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곳인데요. 세대 구성원의 니즈에 맞게 방 하나로 온전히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벽체 없이 더 넓은 공간 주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주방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상당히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인데요. 다양한 주방용품이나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온 가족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 거실 확인해 보시죠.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거실 중앙에 들어와 봤는데요. 와, 정말 40평대 아파트 부럽지 않는 넓게 탁 트인 시원한 공간입니다. 큰 창을 통해서 채광과 통풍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고요. 또 우물형 천정이 시공돼 있어서 넓은 공간감과 개방감까지 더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 한쪽에는 대형 타일 아트 월로 특별한 인테리어 없이도 돋보이고 세련된 거실을 만들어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공간도 정말 많이 기다렸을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어서 확인해 보실 곳은 기존 84A 타입에서는 볼 수 없던 굉장히 넓고 여유로운 공간이 돋보이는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형 평형대에서나 만나볼 수 있는 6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한쪽에는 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냉장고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식재료나 주방용품을 편리하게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더 안쪽에 마련된 조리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어서 주방 안쪽 조리 공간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먼저 구조를 보시면 효율적인 조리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형 동선을 이루고 있고요. 이렇게 상하부장도 넉넉하게 마련돼 있어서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판과 벽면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을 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 또 주방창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통풍 구조로 환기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방 가전들도 살펴볼 텐데요. 렌지 후드와 인덕션, 광파 오븐 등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이어서 바로 뒤에 있는 다용도실로 이동해 보시죠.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다용도실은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여유로운 공간이 마련돼 있고요. 옆쪽에는 환기창 역시 설치돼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다용도실과 주방 구조 동선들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럼 다음 공간으로 함께 이동해 보시죠. 네, 이곳은 큰 침실입니다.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공간이죠. 부부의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대형 크게 침대를 놔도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발코니 공간도 마련돼 있는데요. 이어서 발코니로 이동해 보시죠. 자, 발코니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위쪽으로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돼 있어서 간단한 빨래를 말리실 수 있고요. 또 옆에는 수전도 설치돼 있기 때문에 물 청소를 하시거나 식물들 주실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맞은편에 있는 드레스룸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발코니 맞은편으로 이동해 봤는데요. 그럼 드레스룸 안쪽으로 이동해 보시죠. 자, 드레스룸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와, 역시나 상당히 넓고 깊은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먼저 앞쪽을 보시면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깔끔한 수납을 위해 도와드리는 시스템 가구와 함께 환기창이 있어서 쾌적하게 의류까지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까지 확인해 보시죠.
자, 부부욕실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부부욕실은 세면대와 샤워 공간을 분리해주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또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욕실장까지 설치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84A 타입을 만나보셨는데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승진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